고혈압, 뒷목 잡으면 이미 늦습니다. 최신 가이드라인 완벽 정리. 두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전 세계 사망 위험 요인 일 위, 고혈압. 여러분, 드라마에서 화나면 뒷목 잡고 쓰러지는 회장님 많이 보셨죠? 그런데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뒷목 잡을 정도면 이미 늦었다고요. 증상 없음. 고혈압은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섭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세계적인 학회들이 말하는 가장 확실한 고혈압 예방과 치료법, 그리고 약 없이 혈압을 낮추는 검증된 방법까지 팩트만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내용만 아셔도 뇌졸중과 심근경색 확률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채널 고정. 챕터 일 증상과 진단 백삼십인가 백사십인가. 혈압 측정기와 수치 그래프 백이십 팔십, 백삼십 팔십, 백사십 구십. 먼저 팩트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나는 머리도 안 아프고 컨디션 좋은데 혈압이 높대. 기계가 잘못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고혈압은 합병증이 터지기 전까진 무증상이 원칙입니다. 두통, 어지러움, 코피. 이런 증상은 혈압이 아주 위험할 정도로 높을 때나 나타납니다. 한국 대한고혈압학회 vs 미국 심장학회 기준 비교표. 미국 기준 백삼십 팔십 이상 고혈압. 한국 유럽 기준 백사십 구십 이상 고혈압단 백삼십, 백삼십구는 고혈압 전 단계로 관리 필요. 그럼 몇부터가 고혈압일까요? 최근 의학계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엔 백사십 구십이었지만 미국은 이미 백삼십 팔십부터 고혈압으로 봅니다. 한국도 이 구간을 고혈압 전 단계라고 해서 적극적인 관리를 권고하고 있죠. 즉, 백삼십이 넘었다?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몸 안의 혈관은 이미 압력을 받고 있다는 신호니까요. 챕터 이 최신 치료 트렌드 약 평생 먹어야 하나? 고혈압 진단받으면 가장 먼저 하는 걱정, 한번 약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던데 시작하지 말까? 입니다. 이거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최근 연구 SPRINT 연구 등들에 따르면 혈압을 백이십 미만으로 철저하게 낮출수록 심장마비나 사망률이 획기적으로 줄어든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약을 먹어서라도 혈관을 보호하는 게 약을 안 먹고 혈관을 망가뜨리는 것보다 백 번 낫다는 거죠. 최신 치료 트렌드는 병용요법입니다. 예전엔 한 가지 약을 세 개 썼다면 요즘은 서로 다른 작용을 하는 약을 소량씩 섞었습니다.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는 높이는 거죠. 그러니 약 먹는 걸 두려워 말고 주치의를 믿으세요. 챕터 삼 검증된 예방법 DASH 식단과 소금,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유제품이 가득한 식탁. 그럼 약 먹기 싫은 분들 혹은 고혈압 전 단계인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논문에서 입이 닳도록 칭찬하는 최고의 식단, 바로 DASH 식단입니다. DASH 식단 마이너스 채소, 과일, 저지방 유제품, 붉은 고기, 설탕. 핵심은 칼륨입니다. 채소와 과일에 든 칼륨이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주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소금입니다. 오지 티스푼 한 개 vs 한국인 평균 섭취량 비교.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 소금 섭취를 오지 이하, 나트륨으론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권장합니다. 근데 한국인은 국물 요리 때문에 평균 이 배 이상 먹습니다. 국물만 남겨도 혈압약 반 알 정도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국물은 딱 두 숟가락만 드세요. 요약 및 행동 유도. 오늘 내용 세 줄 요약. 고혈압은 무증상이다. 뒷목 잡으면 늦음. 수축기 백삼십 넘으면 관리 시작해라. 국물 줄이고 채소 늘리는 DASH 식단이 답이다. 고혈압은 완치하는 병이 아니라 관리하는 병입니다. 오늘 집에 가시는 길에 가까운 주민센터나 약국에서 혈압 한번 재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일 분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혈압 걱정되시는 부모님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 건강지킴이 건강 삼백육십오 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